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
안녕하세요, 3학년 선배님들. 곧 있으면 노력의 결실을 맺을 거예요. 컨디션 잘 조절하셔서 풀기 바랍니다. 저희 학생회가 응원합니다.
열심히 공부한 만큼 대박나는 수능.
노력한 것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선배님들의 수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고3
선배님들, 수능부터 대학까지 스티커처럼 쫙쫙 붙으시라고 춤 올립니다. Like a sticker, sticker.
수능을 위한 저희의 응원이 선배님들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수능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모두 수능 대박나세요.
와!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신 만큼 행복한 내일이 선배님들을 반길 거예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고3 선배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많은 노력들로 이룬 값진 결과를 가지고 마지막까지 웃음으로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능 파이팅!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알 수 없는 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Ready for your love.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여러분, 3년 동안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수능 대박을 기원합니다. 성수고 화이팅!
자, 성수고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이 많이 했습니다. 고생한 만큼 여러분들이 공부한 만큼 좋은 성과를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합시다. 성수고 화이팅!
성수고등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셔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성수고등학교 화이팅!
성수 학생 여러분, 어려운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까지 수능 준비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내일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한 거 실력을 발휘할 겁니다. 자신감 갖고 당당하게 시험에 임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 배웠고 또 잘하고 있고 잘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내일 선생님이 시험장에 가서 응원은 못하지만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성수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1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자, 이제 내일 수능인데요. 수능 잘 치고 전부 다 수능 대박 나길 바랍니다. 자, 모르는 문제 찍는 족족 전부 다 정답 맞출 수 있길 바라며 우리 수능 끝나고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자, 성수고 화이팅!
우리 성수고 3학년 학생들 수능을 앞두고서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긴장하지 않고 당당하게 시험에 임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만큼 성적을 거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수고 3학년 그리고 4반, 특히 4반 수능 잘 보시고 건강하세요.
그동안 수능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시험은 평소 모의고사를 보듯이 침착하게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우리 3학년이랑 내일 찍찍 선생님 기원해 화이팅!
얘들아, 수능 얼마 안 남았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거야. 끝까지 응원할게. 화이팅!
고3 수험생 여러분, 1년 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들이 미술 시간에 아트하게 생활해서 아름다운 학창시절을 보낸 것처럼 아름다운 수능 결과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수능 대박!
자, 성수고 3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1학년 때 수학여행 갔던 기억나고 그러는데 벌써 졸업할 때가 다 됐네. 남은 그 기간 동안에 마무리 잘하고 수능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수능이 꼭 필요한 친구들 마무리 잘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자, 화이팅!
고3 친구들 여러분, 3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수능 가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가진 실력 모두 발휘하길 바랍니다. 수능 대박, 수능 화이팅!
예, 우리 성수고 친구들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능 대박! 다른 학교 학생들 이야기 아닙니다. 바로 우리 학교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고3 수험생 여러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작년 코로나 시작으로 올해까지 여러분들 고생 정말 많으셨는데요. 이 깜냥으로 여러분들 모두 침착하게 읽으시고 모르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온 내재된 공부한 학습량을 다 끌어모아서 모르는 문제도 꼭 맞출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선생님도 떨리는데 여러분 얼마나 떨리겠습니까? 하지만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수능 대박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년에 2학년 때 여러분들 처음 만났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수능을 볼 때가 됐다고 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여러분들 모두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모두 멋진 성인으로 성장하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3학년 여러분, 지금까지 수능 준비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수능장 가서 따뜻하게 떨지 말고 잘 보고 아는 것도 잘 풀고 찍는 것도 다 맞추길 바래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성수고등학교 체육교사 유인수입니다. 여러분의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중요하거든요. 여러분의 운을 담아서 자, 여러분 대박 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얘들아 안녕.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너희들이 수능을 보는 날이 왔네. 노력한 친구들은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을 테고, 만약에 노력을 안 했으면 운이 꼭 따르길 선생님이 기도할게. 그리고 놀러가는 친구들은 밥 맛있게 먹고 와.
그럼 성수고등학교 화이팅!
안녕, 1학년 때 사회를 가르쳤던 이한인 선생님입니다. 야, 니네 열심히 공부했지? 자, 좋은 소식 기다리겠다. 끝!
네, 성수고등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이번 수능에서 정말 대박 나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우리 수학 객관식 찍을 때 한 번호로 미세요. 웬만하면 번호가 많을수록 답의 확률이 올라갑니다. 화이팅!